네, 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 Happybirthdaytoyou 전주 부분 해보겠습니다. 먼저 전천후 해드릴게요. 이슬비가 이렇게 되겠죠. 첫 부분에 목과 첫 마디로 삼 번 줄 이 플랫, D, D라고 보시면 돼요. 그 다음에 D에 일, 이 번을 자른 건데 운지를 바꿔 일, 삼 번으로 안 하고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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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번으로 했어요. 일 번 줄 이 플랫, 이 번 줄 삼 플랫, 그 다음에 사 번 줄 개방현과 동시에 치죠. 그 다음에 일 번 줄 삼 플랫, 이 번 줄 오 플랫. 손가락 일, 삼 번으로 바뀌었죠. 그대로 두 칸, 한 칸 한 칸씩 올려주시면 돼요. 그러고 나서 사 번 줄 한 번 더 치고 이렇게 D의 high position A, B, C, D인데 사 번 줄 개방현이니까 이렇게 되겠죠. 사 번 줄 개방현. 그리고 사 번 줄, 삼 번 줄 치고 이 번 줄. 그리고 나서 사 번 줄 사 플랫, 삼 번 줄 이 플랫. 그리고 A seven 이제 한 마디 바뀌었죠. 사 번 줄 이 플랫, 삼 번 줄 삼 플랫 한 다음에 오 번 줄 개방현과 동시에. 그리고 삼 번 손가락으로 사, 사 번 줄 그대로 놔두고 삼 번 줄만 한 칸 위, 사 번 줄 이 플랫, 삼 번 줄 사 플랫. 그러고 나서 그대로 또 다시 옮겨서 삼 번 줄 오 플랫, 사 번 줄 사 플랫. 그리고 한 칸 그대로 똑같이 오 플랫, 육 플랫, 사 번 줄 오 플랫, 삼 번 줄 육 플랫 하죠. 다시 한번 되죠. 하시면 돼요. 그리고 그리고 나서 다시 또 오 번 줄 또 치고 이번엔 이 번 줄 삼 플랫, 삼 번 줄 사 플랫. 이거, 이건 그대로 한 칸씩 올려주시면 돼요. 일, 이, 삼. 그죠? 여기 앞에만 한번 해볼게요. 셋, 하나, 둘, 셋, 넷. 이렇게 되겠죠. 그 다음 다시 똑같이 반복. 자, 여기서 이제 마지막 다섯 마디 좀 드리죠. 첫 부분은 똑같아요. 이번에 한 박씩이라서 여기가 있죠. 하나, 그 다음에 그대로 이거 다, 다시 삼, 이 플랫, 사 플랫. 그리고 아까 사 플랫, 오 플랫. 이때 오 번 줄과 동시에 그리고 한 칸 올려주고 이때는 한 박씩이에요. 아까는 반박씩이었는데. 자, 전체적으로 한번 띄워드려 볼게요. 하나, 둘, 셋, 넷. 아, 되겠죠. 이렇게 이슬비가 내리는 너너너 이렇게 되겠죠. 자, 이상으로 전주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